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에 채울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저장 공간이 텅 비어 있으면 그것으로 인한 힘찬 역사는 일어나기가 어렵고, 이 저장 창고가 가득 차 있으면 힘있게 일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주어집니다. 놀이터에 아이들로 가득 차 있으면 시끄럽기는 해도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들 수 있지만, 동네마다 텅 비어진 아이들의 공간을 보게 되면 우리 마음이 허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의 전을 채워가야 할 의무와 또한 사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전에 우리가 채워야 될 것은 무엇인가? 무엇으로 하나님 전을 가득하게 할 것인가? 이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먼저는 이 은혜에 대한 기억들을 하나님 전에 가득 채워야 한다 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은 이 묵상을 통해서 점점 확인될 수가 있고 확대될 수가 있는데, 구절에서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전에서 내게 베푸신 주의 인자하심과 은총을 생각하고 묵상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생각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묵상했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말인데, 생각을 하면 할수록 더욱 선명해지고 또 풍성해지는 것이 은혜의 원리라고 하는 겁니다. 은혜 근처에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받으면 그 옆에 있는 것들도 은혜로 발견되는데, 그럼 처음에는 내게 불행한 것이라고 생각되는 것이었을지라도 지나고 보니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정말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결과로 주어지는 것들도 우리 불행의 산물이 아니라 은혜의 덤이었음을 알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아는가? 바로 기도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들을 우리 기억 속에서 끄집어내서 하나님 전에 가득 채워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전에 이르러서 기도했다라고 하는 형식적인 것일 수도 있고, 또 그 전에서 주의 인자하심과 나를 위해 베푸셨던 모든 은총들을 기억하고 또 그것을 꺼내서 하나님 전에 가득 채웠다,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풍랑으로 심한 고생을 할지라도 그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대할 때 다 주 안에서 했다. 주 안에서다. 주 안에서 일을 행하고 또 사람을 대하고 환경을 다스리거나 적응한다는 겁니다.
사람이 부정적인 시각을 갖게 되면 보는 모든 것이 다 불만족스럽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바라보면 이해하지 못할 것이 없고 또 용납되지 아니할 것도 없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관계의 문제인데 이 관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의 관계가 있으면 주어진 모든 것들은 다 은혜로 해석할 수가 있고 막혀 있으면 다 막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전에 채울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오늘 하나님 전에 나와서 무엇으로 가득하게 할 것인가? 나를 사랑하사 오늘날까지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기억을 소집하고 꺼집어내고 가득 채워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또 선하심을 가득 채워 그 전에 진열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고, 주의 은혜가 풍성해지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 주의 은혜가 풍성해지게 되면 그 결과로 찬송이 뒤따라온다라고 그랬습니다. 10절에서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이 주의 전에 나와서 주의 인자하심과 나를 위해서 베푸신 것들을 생각하니 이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찬송 또한 따라왔다는 겁니다. 땅끝까지 미치는 그런 찬송이 나왔다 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그 감사는 우리에게서 찬송으로 표출되는 것이므로 은혜의 넘침이라고 하는 것은 감사와 찬송의 넘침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전을 아름답게 꾸미는 성도들의 장식과도 같은 겁니다. 우리가 다른 것으로 아름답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신 은총과 그 모든 인자하심을 가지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전을 꾸미고 우리 자신을 단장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에 대한 기억들을 하나님 전에 가득 채워야 될 것이고, 또 하나님 전에 무엇을 채울 것인가? 하나님의 정의로 채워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우심과 하나님께 대한 바름으로 채워나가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에 맞는 도리를 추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인데 10절에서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에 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전에 이르러서 내게 베푸신 주의 인자하심도 가득 채워놨고 그로 인하여서 주를 향한 찬송도 땅끝까지 미치며 또 주의 손에 있는 정의가 충만함으로 우리가 할 것은 무엇인가? 주의 손에 있는 그 충만함을, 정의로움을 고스란히 옮겨놓는다는 겁니다. 이 정의라고 하는 거, 진리에 맞는 도리를 추구하는 거라고 추구하는 겁니다.
주의 손에 진리가 충만함으로 그에 맞는 믿음의 도리를 써서 하나님 전을 채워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기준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마음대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진리에 맞는 수단과 방법을 우리가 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내에서 바른 것을 행하려 하는 것이고 또 바른 교리를 세워나가려고 하는 것이고 잘못된 것들을 거절한다는 겁니다. 이 진리에 맞는 도리, 진리에 맞는 방편, 진리에 맞는 수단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실현하는 정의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손에, 주의 손에 있는 그 충만한 정의가 우리의 정의가 되는 겁니다. 이 세상에 자기의 의로움을 내세우고 또 자기가 생각하는 그러한 진정한 진리를 이뤄내기 위해서 자기 목소리를 세우려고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자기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 주의 의를 세우려 하는 자들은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소리, 주의 목소리로 하나님 전을 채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말이 많아지면, 내 소리가 커지게 되면 주의 소리는 줄어들 것이요, 또 주의 정의, 주의 손에 가득한 그 정의를 드러내고자 할 때 내 목소리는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직 주께서 말씀하신 것과 주의 뜻만을 세워나가고자 하는 그러한 열정이 필요하고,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진리와 공의를 세우고 또 하나님의 전에 가득 채워 그 안에서 발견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전에 무엇을 채울 것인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들을 하나하나 기억하여 하나님 전에 아름답게 장식할 것이요, 또 하나님 주의 손에 있는 그 정의로움과 공의로움을 진리에 맞는 도리를 추구하여 하나님 전에 그것으로 가득하게 하여 내 목소리가 아닌 주의 목소리가 가득 찰 수 있도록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생활 지극히 합당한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이 우리 개인에게서 충만해지고 또 하나님의 전에 있는 모든 주의 성도들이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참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갈 줄 믿는 겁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의 전을 내어주시고 이 전에 가득 채워놓으라고 우리에게 명하셨으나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로부터 받던 은혜들을 가득히 꺼내놓고 이거를 감사하며 드려야 되는데 오히려 그렇지 못하고 주의 소리를 내지 못하고 다 사람들이 자기 소리를 하고 자기 말을 하고 자기 뜻을 세우려고 하니 이 모든 것이 심히 잘못되었음을 이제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전에 주께로부터 받은 은혜와 감사와 찬송이 넘쳐나며 오직 주의 뜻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의 손에 있는 정의가 이 진리에 마땅한 도리를 통하여서 오늘 실현되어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새 날을 허락하였사오니 이날 한날 통하여 또한 주를 만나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날 되며 또한 모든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과 믿음이 연약한 자들, 육신의 고통밖에 없는 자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위로하시며 능히 감당해낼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